안녕하세요, 로켓입니다. 2월 15일 주간 상승률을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7주차인데요. 최근 들어서 국내 증시가 글로벌 2위에 오를 만큼 작년도의 하락폭을 많이 만회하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6주차에는 코스닥이 코스피 대비해서 더 강세를 띠는 한 주였고요. 이번 주는 코스피가 2.74% 상승으로 코스닥 대비해서 더 큰 상승률을 보이는 한 주였습니다. 이렇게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강세를 띄었던 이유는 이번 주에 시총 1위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주간 차트를 보시면은 4.28%로 크게 코스피 2.74보다도 더 큰 상승률을 보였었고요. 그 다음 SK하이닉스 또한 3.45%로 코스피 2.74보다 더 강세를 띠는 흐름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리고 머스크 관련해서도 자동차 관세 그런 내용들을 포함해서 현대차라든지 기아, 현대차가 더 강세를 띄었었죠. 현대차도 이렇게 강세를 더 띄는 흐름들, 그리고 주도 업종인 신고가 영역에 있는 종목들도 한몫을 했습니다. 한화 에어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코스피 200에 들어있는데 27% 이번 주에 상승을 했었고요. 그 다음 한화오션 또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25.85%로 강세를 띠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산 쪽에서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35.38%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한화그룹주와 그리고 시총 큰 종목들이 모두 반등을 주면서 코스피가 코스닥 대비 더 강세를 띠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은 코스닥에 상장돼 있는데 올해 가장 많이 부각을 받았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렇게 장초, 월초, 주 초반에 이렇게 하락폭을 이렇게 만회하면서 2.07% 하락한 상태로 이렇게 지난주 대비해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코스피가 더 강세를 띠는 흐름이 나타났었고요. 그리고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도 지난주 이렇게 상승폭이 컸던 만큼 이번 주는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코스피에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조선이라든지 방산 이런 쪽이 이번 주에 크게 부각을 받으면서 코스피가 더 강세를 띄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이번 주 주간 상승률 테마에 들어온 종목들, 테마들이 어떻게 흘렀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요. 반도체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5종목이 묶이면서 가장 큰 테마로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는 10종목으로 확산이 일어났었고요. 그리고 퓨리오사 AI라든지 CXL 관련 테마들이 주 막판 그리고 주 초반부터 계속 만들어지면서 점점 확산이 되는 흐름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우주항공 방산 관련주가 올라오게 되었었고요. 우주항공 방산 관련주는 현대로템부터 호실적이 시작이 되면서 시작이 되었다가 하나그룹주로 확산이 되었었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방산 AI 기업 팔란티어 테크놀로지가 추세가 지속되는 흐름들이 반영이 되면서 우주항공 관련주가 신규로 이렇게 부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고체 관련주도 신규로 올라오게 되었는데요. 현대차가 3월부터 이제 전고체를 양산할 것이다 라는 소식들이 나오면서 시총 큰 레이크 머티리얼즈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등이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실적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화요일부터 효성중공업을 시작으로 그 다음 목요일 현대로템, 그리고 삼양식품, 그리고 AI 쪽에서는 더존비즈온 이러한 종목들이 쭉 매기가 돌았었는데 이번 주에도 하나그룹주가 실적도 좋고 그러면서 방산 쪽으로도 강세가 뛰었었고, 그리고 시총이 작은 종목들 중에서는 주주 환원 정책을 피는 이러한 종목들까지도 주목을 받으면서 크게 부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관련주도 지난주 의료 AI에서 이렇게 조금 변경되면서 조금 올라오게 되었는데요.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 빅테크는 아니고 이제 미국의 큰 제약사에다가 이렇게 9천억 규모의 기술 이전을 성공하였다라는 재료가 나오면서 이번 주에 3연속 상한가를 가는 흐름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정치인 관련주가 없다가 생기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그래서 한 종목씩 살펴보시면은 이번 주에 가장 조금 주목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올릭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104% 정도 상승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1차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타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2월 7일 날 미국향 이런 기술 이전 기대감이 든다라는 소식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일간 상승률에 포함이 되었었고요. 그 다음 주말 사이에 이런 발표가 있으면서 월요일 점상한가, 화요일 점상한가, 그 다음 수요일 날 이렇게 점상한가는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저가를 14%대 시작을 한 다음에 이렇게 상한가로 마감을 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뭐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반도체 쪽이나 아니면 조선 그리고 방산 이런 쪽으로 매기가 돌면서 조금 조정을 받았었는데요. 그리고 주중에 이렇게 재건 관련주도 조금 부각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보다 강한 이런 신규 재료라든지 그룹핑되는 종목들이 테마들이 많게 되면서 조금 조정을 보였지만 이날의 저가를 깨지 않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어서 이런 종목이 좀 잘 조정을 받고 다시 재차 상승을 하는지 그런 것들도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술 이전이라는 키워드가 항상 중요하게 시장에서 반영을 하고 좋은 호재로 반영을 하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드캡 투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효성중공업을 시작으로 이렇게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한 번에 그룹핑이 됐었고, 그리고 방산 쪽에서는 확산이 되었는 흐름도 체크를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시총이 작은 종목이 그래도 호실적 그리고 주주 환원 정책이 나오면서 이렇게 레드캡 투어 같은 경우에 50% 이상 상승을 했구나 라는 것을 체크를 하면서 그래도 실적이 중요하구나 라는 흐름들을 계속해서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현재 차트도 좋은 흐름으로 바뀌었는데요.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렇게 상승 후에 이렇게 조정을 받았지만 전기전력 관련주 내에서 다시 LS일렉트릭이 바톤을 터치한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래서 LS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차트가 그래도 이전 고점을 뚫고 이렇게 한번 재차 부각을 받았지만 금요일 조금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S&D라든지 삼양식품 이러한 종목들도 이런 소비재 관련주인데 그래도 지속적으로 추세가 살아있는 흐름, 그리고 AI 쪽에서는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에는 11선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그래도 양봉을 만들어준 흐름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제약 쪽에서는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도 고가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1차로 상승한 후에 재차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재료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이 속한 업종이 재차 부각받을 수 있는 업종인지 잘 체크를 하면서 이렇게 매매라든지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번째 적혀있는 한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총이 3조 2천억인데요. 지주사로서 이렇게 오랜만에 조금 부각을 받는 흐름입니다. 최근에 지주사 중에서는 두산이 지속적으로 강세를 띠고 있는 흐름인데요. 현재도 역사적 신고가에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두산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관련주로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두산 그룹주가 그래도 조금 최근에 추세가 지속되는 흐름이 나타났었는데 그것을 이어서 한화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에 크게 부각을 받으면서 연간으로 58% 상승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화그룹주가 하고 있는 현재 사업들, 그러니까 방산, 우주항공, 그리고 조선 이런 쪽으로 많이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고, 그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배경으로는 트럼프의 정책들, 관세를 통해서 미국에 진출해 있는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한 축, 그리고 현재 나토의 방산비를 이렇게 올리고 있는 추세이고, 그리고 방산에 대한 방위비가 점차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추이, 그런 속에서 방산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한화그룹이 최근에 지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구나 라는 것을 조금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화그룹주가 지금 현재 추세가 좋고, 그 다음 LS그룹주, 아까 보셨던 LS일렉트릭, 그리고 HD 현대 관련 그러한 종목들, 그리고 그룹이 강세를 띠는데, 그 중에서도 그래도 현재 한화가 시장에서 가장 많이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라이프 시멘틱스라는 종목도 이렇게 최대 주주 스피어 코리아가 스페이스X의 1차 벤더사다 라는 소식들 때문에, 이런 이전 이력 백그라운드 때문에 이번 주에 38% 정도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3월 달에 현대차 그룹이 전고체 배터리 라인을 가동을 할 것이다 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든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이렇게 주간 상승률에 올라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한화그룹주의 연장선에서 한화 시스템이 현재 역사적 신고가에 가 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화그룹주의 이번 주 흐름 같은 경우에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월요일에 크게 조정을 받았지만 화요일 재차 반등을 주었고 4거래 연속으로 양선을 띠면서 현재 완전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지만 올해 108% 정도 상승을 하였고 지속적으로 추세가 지속되고 있구나 라는 흐름들을 잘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한화에어로 같은 경우에도 호실적이 나오고 그리고 주목받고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렇게 11일 한화오션과 함께 같이 상승을 하고 지속적으로 4거래일 연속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발주로 한화 시스템이 따라갔었는데요. 이때 이날이 현대로템이 호실적을 발표하고 이날 금요일이 이제 순환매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윗꼬리를 크게 달고 음봉으로 마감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조금 잠잠해진 상태에서 이날도 음봉이긴 하지만 2.02% 상승으로 마감을 했었고요. 그 다음날 이렇게 이전 윗꼬리도 매물을 소화시키고 이전 고점도 매물을 소화시키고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날 이렇게 크게 더 상승을 했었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좀 달았고 현재 그래도 고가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연간으로도 현재 역사적 신고가에 가 있구나 라는 흐름을 잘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 후발주로 또 이렇게 따라오게 되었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이전에 함께 부각을 받았던 이력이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한 장시간 한 3개월 정도 크게 조정을 받았고 2월 달부터 한화그룹주가 조금 반등을 줬었는데 그리고 신규주도 많이 부각을 받았었는데 같이 움직이다가 그래도 한화그룹주의 후발주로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 전날에 한화 시스템이 움직였을 때 이 종목 또한 이렇게 상한가를 갔었죠. 그래서 짝짓기 매매로 하나 비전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갔었고, 이렇게 상한가를 똑같이 가게 되었지만 그리고 금요일에 이렇게 11% 정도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처음에 부각받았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한화 오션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지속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처음 추세를 이끌었던 종목들을 더 집중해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후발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변동성이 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짝짓기로 움직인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에서는 매매가 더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만약에 조금 투자 쪽으로 그리고 빠른 매매를 하기 힘든 환경이시라면은 시총이 더 큰 종목들, 그리고 처음 움직임을 가졌던 종목들에 더 집중을 해서 매매를 하시고 투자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조금 생각을 더 해보는 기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 처음 출발하였던 이런 종목들도 잘 추세를 지켜주고 있고요. 처음 실적을 이끌었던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추세가 잘 유지되고 있구나 라는 것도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JNTC라는 종목이 현재 1조 5천억으로 크게 후발주로 움직임을 나타냈는데요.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SKC가 사실 CES 때 크게 부각을 받았었고, 현재 그래서 좀 조정을 잘 받고 있는 상태고요. 지난주 필옵틱스가 삼성전자가 이제 신사업을 한다, value chain을 만들 것이다 라는 소식들 때문에 부각을 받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재차 그래도 양선을 만드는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JNTC가 이제 후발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수요일 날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였고 현재 고가 근처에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역사적 신고가까지 16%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고, 후발주로 움직였지만 그래도 신규로 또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더 신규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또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또 흘러가는지도 잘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체크 포인트는 순환매가 엄청 많이 일어났다라는 것들, 그리고 계속해서 신규주들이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우주항공이 이렇게 새롭게 부각을 받았는데 HVM이라는 신규주도 이번 주에 부각을 받으면서 우주항공 쪽이 신규로 크게 부각을 받고 있는 상태가 되었구나 라는 것을 좀 잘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산, 우주항공 쪽에서는 한화그룹주가 이번 주 크게 부각을 받았다라는 신규 재료를 잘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트레이드에서 이제 조선 쪽이라든지 그리고 방산 이런 쪽으로 많이 부각을 받았고, 그리고 주 중반에 재건 쪽으로도 재차 부각을 받으면서 이렇게 트럼프 트레이드가 지속되고 있고, 그리고 그의 연장선으로 머스크 트레이드의 연장선으로 우주항공이 다시 재차 부각을 받았고, 원래 머스크 트레이드에서 로봇도 함께 움직였었잖아요. 근데 로봇도 이제 눌림목을 잘 받고 재차 이렇게 조금 아직 빠지지 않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도 같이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이렇게 전기 전력 쪽으로 효성중공업이 처음 재차 부각을 받았었고, 그 다음 LS 일렉트릭이 바톤 터치를 하고, 그 다음 SMR 쪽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부각을 받는 이러한 흐름들이 이번 주에 나타났구나 라는 것도 잘 체크를 해두시고, 다음 주에 어떠한 흐름들이 연속되는지, 그리고 확산됐던 것들은 어떻게 조금 조정을 주면서 재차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